잡았죠? <laughs> 리셋이 돼버렸어요. <laughs> 아이번한테 카정당하는 <laughs> 그레이브즈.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일렙 아웃을 진짜 센데. 오케이, 노플까지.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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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내가 보인다고? 지금은 어때?
헤, 죽었죠? <laughs> 플래시가 없습니다. 피관리가 잘 되네.
퍼스트
잡았죠? <laughs> 리셋이 돼버렸어요. <laughs> 어, 뭐야? 아니, 일 레벨로 뭐 하려고? 아니, 일 레벨로 뭐 하려고 저 라인 다 박히는데 왔냐, 얘는. 어이, 그래브즈 오잖아. 어이, 온다, 온다, 온다. 아이씨. 아, 진짜. <laughs> 아니, 근송아. 잡을 수 있어? 근송아, 여기, 여기, 여기. 여기다, 근송아. <laughs> 야, 근송아. 경험치 안 먹냐? 그레이브즈는 성장형 챔프죠? 근데 성장을 못했어요. 아이번한테 카정당하는 <laughs> 그레이브즈. 굉장히 망신이죠? 가자, 가자, 가자. 얘 노플, 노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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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그레이브즈 이쪽에 있지 않나? 자, 케일도 망했죠, 그러면? 자, 그레이브즈 아직 일 레벨이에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일 레벨. 어쩔 건데, <laughs> 어쩔 건데. 야, 어쩔 건데. <laughs> 어, Q 피해야 돼? 어, 죽겠는데? 어, 근데 얘한테 죽어도 괜찮아. <laughs> 어, 괜찮아, 괜찮아. 브라보 괜찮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케일은 아까 일 레벨에 와준 것 때문에 망한 거야. 케일 망했죠? 지금 아예 다이브 당하고 있어요. 케일 씨에스도 못 먹어요, 지금. 맞죠? 어디 있어? 저 잡, 이거 잡았어요? 어, 뒤통수가 어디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사고 나버렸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어, 피 진짜 많이 회복된다 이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세트 잘한다. 빼야 되는데? 오, 나이스. 어, 진 좋았다. 과감한 아플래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맞죠? 나이스. 와, 데미지 뭐야?
적을
나이스.
승리.
<laughs> 근송아 재밌었다. 뭐야, 손 레드야?
난 완벽하게 설계되었다. 것이 인간의 약점이다.
들어와봐. 들어와봐. 일로와. 니 플래시 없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없잖아. <laughs> 강타를 먼저 썼다는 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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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 까비. 가보자, 가보자. 노플. 죽었나? 죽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모습까지. Q 맞았으면 죽었다. 유충 빨리 먹죠? 내가 맞을게, 그냥. 내가 주, 주는 게 나아. 싸워, 싸워, 싸워. 아, 이거 레드 카드 뭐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더블유 못 맞힌 거야? 오케이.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가보자, 가보자. 슬로우 못 치긴 했다. 아이, 신화카드는 뭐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슬로 걸렸다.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적을
나이스. 아, 골드카드 좀 제발. 아까는 신한카드 날리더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나이스.
마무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게임 한순간 이렇게 된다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빼자, 빼자, 빼자. 내가 맞출게. 아씨, 좆됐다. 오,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살았으면 됐어. 어떻게 살았냐? 오, 다 살아나가? 빼, 빼, 빼. 아, 트페, 잘, 잘못 날라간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죽어, 안 죽어. 어, 죽네? 가자, 가자, 가자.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씨, 니달 죽으면 어떡해. 시간만 끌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것도 인연이라고. 아, 신한카드 좀 제발. 나이스.
왜 싸우는 거야? 아, 정글이 안 바꿔줘서 그러네. 일단은 정글이 좀 정상이 아닌 것 같습니다. 솔직히 정글은 선pick해도 되잖아요. 근데 오pick 가는 것 자체가 솔직히 mid top 입장에서는 기분 나쁘긴 해요. mid랑 top은 선pick이냐 후pick이냐 진짜 크거든요. 정글은 심지어 리신 상대로 카직스가 안 좋아. 근데도 카직스를 후pick으로 뽑았잖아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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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laughs> 아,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아, 진짜. 어? 걸렸다. 얘는 좀 오래 있네. 아씨, 쟤는 좀 오래 있네.
다음 장난감은 너야.
<laughs> 어, 럭스는 좀 오래 있네. <laughs> 아니, 그거 한 번 더 들어온다고?
내가 보인다고? 지금은 어때?
로아. 로아, 도망가지? 어디 갔어? 오케이, 위치 확인. 어, 졸로 갔구나. <laughs> 자, 와드가 다 있어요. 럭스가 안 보인다, 근데. <laughs> 로아. 로아. 일로와, 여기 있잖아. <laughs> 레드가 먹었어요. 럭스가 먹었어. 럭스가 먹었어. <laughs> 럭스가 레드 먹었다. <laughs> 원래 리신이 이름이 돼야 되거든요? 근데 럭스가 먹었어. <laughs> 카직스 알피지만 한다. 알피지 하는 게 맞냐 근데? 하루 종일 정글만 하고 있네. <laughs> 진짜 미치겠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싸운 게 아니라 일방적으로 카직스가 미드랑 top한테 화를 냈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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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박스 있어. 잡아 잡아 잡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까비. 혼자 못 들어가. 같이 들어가야 돼. 같이 들어가야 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소환사의
아, 럭스한테 욕먹었다. 자꾸 벌레 코 소리 들었네. <laughs> 와, 럭스가 나 방송 중인 거 알았잖아.